11월 18일 아침을 여는 매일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19장 8절의 말씀입니다. 보십시오, 주님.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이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 것을 횡령하였다면 네 곱절로 갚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매 순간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서 기뻐하실까 고민하며 살아야 합니다. 제물을 잘 바치는 것도 사제직을 잘 수행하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지낼 때 첫 수확인 맏배, 가장 소중한 것을 하느님께 제물로 바쳤습니다. 하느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정성을 다해 예물을 바치고 있는지 성찰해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과 교무금을 성실히 내야 합니다. 저의 소중한 맏배를 감사로 당신께 드리는 성실한 종이 되게 하시어 당신의 사랑과 도움을 합당하게 받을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는 우리가 교무금을 성실하게 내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성실한 교무금을 낼 수 있도록 마음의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치유를 청하는 기도는 행동을 하는데 장애를 갖고 있는 장애인들을 위한 치유를 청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아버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면서 당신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고 당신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청합니다. 아버지 하느님, 오늘 이 아침에는 평소 살아가는데 행동하는데 장애를 갖고 있는 장애인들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우리 몸의 사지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것 정말 큰 축복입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 몸에 어떠한 부분에 이상이 생겨서 행동이 자유롭지 못한 그러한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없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장애를 갖고 있는 그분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그러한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러한 장애를 극복하고 당신으로부터 특별한 치유를 받아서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성모 어머니, 행동을 하는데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치유를 청합니다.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그들이 그러한 장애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끊임없이 힘과 용기를 주시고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